첫 번째 게임은 마피아 게임입니다. 시민 둘, 마피아 둘, 의사 하나로 나눠서 게임이 진행될 거고요. 시민이 한 명 남거나 마피아가 한 명 남으면 게임이 끝납니다. 네.
자기가 뭔지를 얘기해 주는.
아. 네.
뭔지.
이거 진짜 사실 거짓말 해도 되는 거죠?
죄송합니다.
그쵸?
왜 마피아예요?
네. 각자 직업을 한번 소개해 주세요.
오케이, 켄타 형부터.
시민이에요. 시민이에요.
<laughs> 스시민?
아니, 시민.
스시민?
시민이에요. 시민.
난 의사야.
오케이.
나 여기 다쳤는데 좀.
왜 저래?
자, 청진기.
뭐?
형은 뭐예요?
아니 여기 뼈를 부러졌는데.
나는 시민.
나도 시민이야. 형 뭐라고? 마피아?
시민.
아, 그러지. 마피아가 마피아라고 할 리가 없지.
어? 그럼 나도 시민.
선우가 마피아야.
니 뭐야?
나 의사라니까?
선우 마피아야.
나 의사라고.
근데 시민이라며.
아니야, 마피아야.
다 시민 하니까 나만 혼자 그렇잖아.
<laughs> 오케이.
저는 켄타 형.
저도 좀.
왜?
내가 의사라 그랬는데
<laughs>
내가 마피아라고?
나를 마피아로 지목했어.
아, 잠시만요.
저는 스시민 할 때 딱 가면 안 돼. <laughs> 스시민 할 때.
아니에요. 여러분, 아니에요.
나는 켄타 형.
아니야.
왜냐면 내가 의사라 그랬는데
아니라고.
야.
형이 나보고 마피아라고.
아니라고.
<laughs> 단호하다, 단호하다.
아니라고. 진짜로 아니라고.
나는 켄타 형.
아니, 진짜 여기 시민이라고. 진짜.
아, 이건이 눈빛이 꺼름칙한데.
건영도 마피아구나.
권이다, 권이다. 권이랑 선우다.
상균이 형 맨날 말이 없어가지고 헷갈려.
맞아. 난 동환이.
왜요?
너 죽이고 싶어. 너 죽이고 싶어.
<laughs> 그냥.
형은 나도 동환이.
아,
너도 죽이고 싶구나.
<laughs> 맞아.
그럼 나도 동환이야.
그러면 나도 동환이.
아이, 게임 계속 하게 해주세요.
눈만 감아요?
눈 감고 이게 올라갈 때 소리 나니까 이런 거 하자.
아, 진짜 장난으로 죽이지 마세요, 진짜로.
진심이야.
아, 진짜, 아.
진짜로.
<laughs>
이거 시민은 진짜
오케이.
안 해. 나 죽었어, 안 해.
이겨야 돼, 진짜.
아니다, 우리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자, 눈 뜨면 진심 진짜 양심 없다.
이렇게. 오케이.
자, 마피아 분은 눈을 뜨세요. 고개를 들어주시면 됩니다. 서로 쳐다봐 주시고.
오, 정말요?
와.
그 무슨 의사가.
오. 그럼 의사가 자기 살렸네.
와, 근데.
와! 누가 나 죽이려 그랬어. <laughs>
<laughs> 유선 의사야?
너 의사야, 진짜?
나 의사라니까.
와, 진짜 대박이다.
그러면 그 다음에 죽어.
와, 나 지금 뒤통수 맞은 것 같아.
다음에 죽어요.
켄타 마피아지.
다음에 죽어. 선우가 다음에 죽어.
다음에 죽어? 왜?
지금 이제 마피아를 한 명을
아,
야, 켄타 형 확실해. 켄타 형이야.
잠깐만.
켄타 형이야.
아니라고.
나 켄타 형 눈빛 봤어.
켄타 형.
나 아니라고. 시민이야, 여기 있어. 시민이라고.
켄타 형, 타카다 켄타군.
아, 진짜 잠깐만.
봐봐, 이러고 있었는데, 이러고 있었거든, 내가.
진짜
이런 소리 들었어, 내가.
아, 잠깐만.
진짜로.
아, 마피아야, 마피아.
아니야, 난 켄타.
아, 진짜 마피아야.
동완 형 아니야. 동완 형 아니야. 형이야. 나 켄타 형, 나 켄타 형.
아, 아, 진짜 아니라고.
아니, 이 형, 봐봐, 이 형이.
아, 근데 나는 딱 선호 딱 아무도 죽지 않았어요 했을 때 켄타 형 표정 봤어.
아!
잠깐만.
안 돼.
아, 마피아가.
근데 의심을 해봐야 되는 게, 네가 켄타 형이 할 때는 켄타 형이 너 보고 너 마피아야 이러고, 내가 켄타 형 하니까 갑자기 나한테 또 마피아야 이랬어.
아,
야, 켄타 형 확실하다니까.
자, 아니라고, 아니라고, 아니라고.
나 한 번만 믿어주시면 안 됩니까?
시민이지?
나? 나 시민이지.
형은 한 마디도 없어.
시민이지, 진짜 제발.
이 형은 못 믿.
아니라고.
난 켄타 형, 나 켄타 형.
나 아니. 나 설명하는 거잖아요. 그렇죠?
아니지.
그러니까
몰라, 난 너가 마피아였으면 좋겠어.
와, 잠깐만, 그럼 켄타 형 아니면 누가 날 죽일래 했지?
<laughs>
켄타 형밖에 없어, 켄타 형밖에 없어.
일단 그러면
그래?
아.
재판으로.
그래.
나는 켄타 형.
진짜 시민이니까.
그럼 타카다 켄타.
진짜 시민이라고.
나도.
나 타카다 켄타.
시민인지 마피아인지
아,
재판한다.
죽일 사람은 다운 해주세요.
진짜 시민이라고.
하나.
마지막 변론.
아니, 그러니까 시민이라고. 여기 시민이라고.
네, 하세요, 하세요. <laughs>
시민이야, 진짜로 시민.
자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알았어.
진짜로 나 설명해 주는 건데.
알았어.
아, 알았어.
하나, 둘, 셋.
알았어.
형,
오케이.
아, 진짜. 여기서요? 아, 진짜 시민이라고.
진짜 시민이네?
오.
누가 날 죽여?
아, 진짜.
아, 손에 땀나.
와, 이 이중인격자들.
진짜 레알 땀나.
아니, 그러니까 설명하는 거잖아. 우리 선호가, 선호가 죽어요.
켄타 형, 미안. 형, 미안해. 왜 그,
아니, 형 왜 아니라 했어요?
다음에.
아, 근데 유선우 의사는 확실하지?
그러니까 아니, 얘가 근데 확실하다고도 모르지.
그러니까 선호가 자기,
야, 마피아다, 마피아다.
이게 진짜 다음에 선호가 죽어요, 진짜로.
<laughs> 마피아다.
아.
선우야, 살려줘. 살려줘.
야, 나.
유선우 또 니 살렸지?
나 살렸지?
그래.
나 살렸지? 어?
나 죽었어요?
와.
어떡해.
지금 이제 시민이 한 분이 마피아 둘이 남았기 때문에 마피아의 승리로 끝났습니다.
아,
둘이 마피아였구만.
누구누구 마피아야?
나 마피아 아니라니까.
와, 김동완 진짜.
마피아야 여기.
와.
<laughs>
아 진짜.
나 의사예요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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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다시
와, 나 형 살릴까 나 살릴까 고민했거든.
아이, 마피아 힘들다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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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와, 괜찮아. 내가 미안. 이거 그냥 재밌다.
제가 워낙 거짓말을 못하는 성격이라
이거 한 번 더 하자.
나 경찰 하고 싶은데.
안 걸릴 때 됐는데?
이번에도 저는 시민이에요.
나는 다가다가 켄타 형이야, 켄타 형.
나 진짜 누구야? 의사 누구야? 동환이다, 동환이다.
형 거잖아.
건이야, 건이야.
저도 상견이.
아, 그 나도 상균이.
누가 죽였어? 켄타 형이야.
아니야, 아니야.
켄타 형이야. 켄타 형이야. 켄타 형.
보고 있는 거.
와, 이거.